자궁내막증과 맞선 사강, 장기 파열 수술로 강제 갱년기 직면. 서울. 평소 묵묵히 가족과 자신의 삶을 지켜온 사강씨가 최근 믿기 힘든 위기를 맞으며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을 경험했다. 오랜 시간 숨겨왔던 자궁내막증 증세와 맞물려 갑작스런 장기 파열 수술로 강제 갱년기에 돌입한 사강씨의 충격적인 소식이 사회 전반에 큰 파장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생명의 경계를 넘나드는 이국적인 사건은 한 개인의 고통과 결연한 의지, 그리고 새로운 삶의 도약을 위한 결단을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다. 사건은 얼마 전 사강씨가 불편한 복통과 함께 급격한 통증을 호소하며 응급실로 실려가면서 시작되었다. 평소 자궁내막증으로 인한 만성적인 통증에 시달리던 사강씨는 이번에는 기존의 통증보다 훨씬 강렬하고 생명을 위협하는 통증에 급격히 휩싸였다. 응급실 내부는 마치 폭풍 전야의 정적처럼 무거웠고 의료진들은 즉각적으로 상태를 진단하기 위해 총력을 기울였다. CT스캔 결과 사강씨의 복부의 한 장기가 급격하게 파열된 상태로 나타났으며 즉각적인 수술이 불가피한 상황임을 알게 되었다. 환자분은 장기 파열로 인한 심각한 출혈 위험이 있어 지체할 시간이 없습니다라는 의사의 냉정한 진단이 떨어지자 가족과 친지들은 심한 충격과 걱정에 휩싸였다. 의료진은 빠른 시간 내에 수술실로 이송되어 생사를 가를 싸움을 시작했으며 그 과정은 마치 한 편의 서스펜스 영화처럼 극적인 긴장감으로 가득 찼다. 수술실 내부에서 벌어진 6시간의 치열한 싸움은 사강씨의 생명을 구하기 위한 모든 노력이 집결된 순간이었다. 의료진들은 최신 의료 장비와 각자의 전문성을 최대한 발휘하며 하나하나 문제를 해결해 나갔다. 수술 도중 의사는 수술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합병증이 발생하여 대량의 출혈이 있었으나 다행히도 모든 문제를 극복하고 환자분의 상태를 안정시킬 수 있었다라고 밝혔다. 그러나 동시에 이번 수술은 자궁내막증과 장기 파열로 인한 심각한 내부 손상으로 인해 강제 갱년기를 맞게 될 위험을 내포하고 있었다. 수술 후 사강씨는 중환자실에 옮겨져 회복 절차에 들어갔다. 병실 창문을 통해 비치는 희미한 햇살은 마치 희망의 불씨처럼 느껴졌지만 동시에 앞으로 다가올 새로운 현실에 대한 두려움도 함께 내포하고 있었다. 병원 복도에서 들려오는 의료진의 속삭임과 가족들의 걱정 가득한 목소리는 이 모든 상황이 단순히 한 번의 사고가 아니라 사강씨의 인생 전체를 송두리째 흔들어 놓을 만큼의 중대한 변화를 예고하는 듯했다. 사강씨는 수술 직후 눈가에 맺힌 눈물로 내 아이들을 위해 반드시 다시 일어나야겠다라는 다짐을 속으로 되뇌었으며 그 결연한 표정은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오랜 시간 동안 자궁내막증으로 고통받으며 자신을 희생해온 그녀에게 이번 사건은 단순한 신체적 위기를 넘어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이자 새로운 도약을 위한 계기가 될 것이다. 한 의료 전문가에 따르면 자궁내막증은 여성의 삶에 있어 극복하기 어려운 질병 중 하나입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장기 파열로 인한 위급 상황을 넘어서 사강씨가 앞으로 겪게 될 강제 갱년기와 관련된 건강상의 다양한 문제를 예고하는 신호탄이라고 분석했다. 특히 이번 사건은 단순히 개인의 비극으로 끝나지 않는다. 사강씨가 겪은 극적인 사건은 가족, 특히 아이들을 위한 아버지의 사랑과 헌신, 그리고 어떠한 역경 속에서도 다시 일어서려는 불굴의 의지를 증명하는 살아있는 증거로 자리잡고 있다. 수술 후 회복 기간 동안 가족들은 온 힘을 다해 사강씨를 지지하고 격려하며 그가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도왔다. 아이들이 내 곁에 없으면 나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이 모든 고난 속에서도 그들을 위해 다시 시작할 것입니다라는 사강씨의 속삭임은 회복실을 가득 채운 침묵 속에서도 강렬하게 울려 퍼졌다. 또한 이번 사건은 현대사회에서 여성들이 겪는 복합적인 건강 문제와 그에 따른 사회적, 심리적 부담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계기가 되었다. 자궁내막증이라는 질병은 많은 여성들에게 숨겨진 고통을 안겨주지만 제대로 된 치료와 사회적 관심이 부족한 경우가 많다. 사강씨의 이번 고백과 수술 사례는 그동안 묵인되어 온 여성 건강 문제에 대해 사회 전반의 관심을 환기시키는 중요한 분기점으로 평가되고 있다. 언론과 SNS에서는 사강씨의 용기 있는 고백과 그가 아이들을 위해 다시 일어서겠다는 결연한 의지에 대한 찬사와 위로의 메시지가 쏟아지고 있다. 그녀의 눈물 속에 담긴 진심이 너무나 깊다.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도 아이들을 위해 희생하는 모습을 보니 우리 모두 다시 한 번 가족의 소중함을 깨닫게 된다 등의 반응이 이어지고 있으며 많은 이들이 사강씨의 조속한 쾌유와 건강 회복을 기원하고 있다. 이번 자궁내막증과 장기 파열 수술로 인한 위기는 단순한 개인 건강상의 문제가 아니라 한 인간이 겪는 생사의 경계를 넘나드는 극적인 사건임과 동시에 가족과 사랑하는 이들을 위한 새로운 시작을 결심하게 하는 중요한 전환점이다. 사강씨는 앞으로 겪게 될 강제 갱년기와 그에 따른 신체적, 정신적 도전에 맞서 싸울 준비를 하고 있으며 아이들을 위해 다시 한번 그의 인생에 새로운 빛이 비추어질 날을 꿈꾸고 있다. 이처럼 사강씨의 극적인 사건은 우리 모두에게 삶의 불확실성과 맞서 싸우는 용기, 그리고 가족에 대한 사랑이 진정한 가치를 다시 한번 되새기게 하는 강렬한 메시지로 다가온다.
그의 눈물과 결연한 다짐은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인생의 여정에서 큰 기적과 변화로 이어질 것을 예고하며 많은 이들에게 깊은 영감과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